양지호 선수? 이거 어떻게 되신 거죠, 몸이? 그 격투기 선수 맞으신가요?
죄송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죄송하죠? 예, 본인에게 죄송하다 생각하세요. 몸이 그게 뭐야, 새끼야. 야, 이번 목표는 물론 시합에 이기는 것도 있지만 시합 전까지 왕자 만들기.
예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와, <laughs> 명근이요. 로드에프씨 효과음 들기. 와, 역시. 와, 몸 진짜 저질이다. 어떻게 세련이 딱 몸만 봐봐. 아, 등 근육, 등 근육, 등 근육. 어, 뒤에 고양인가요? 이 뒤에 이거 뭐죠? 그림?
민속황입니다.
아, 뭐 이거 애, 애완 고양이 같은 애들을 등에 새겨놓으셨네요.
<laughs> 문신 다시 하겠습니다.
그래, 몸부터 만들고 다시 하세요.
<laughs>
허리 펴고 반동 주지 말고 팔꿈치 모아서 등으로만 당겨. 양주 밀착 취재.
이거 열심히 안 할 수가 없네.
아, 그러니까 카메라를 들이대야지 또 이제 의식해서 더 하지. 어! 허리 펴고 땅 보지 마. 아, 이 깡물고 해. 어. 어, 나 유튜브 올릴 거야. 박찬수가 본다. 박찬수가 본다. <laughs> 박찬수한테 한마디 해.
이번에 저번에 개구리 사냥했잖아요. 이번에 오랑우탄 사냥 갑니다.
에이, 뭐야. 고! 빨리 해! 어이구, 어이구. 아, 야, 괜찮아요. 들어가요. 음. 아, 아, 그래봐야 이십 초씩밖에 안 되잖아. 빨리! 무릎 더 올려. 들어가세요.
아, 이거 시원시원하냐, 나연아. 빡세게 해야지. 이십, 이십이 초, 쉬는 시간 십일 초로 해서 서킷 트레이닝 중입니다. 양지호 선수의 시합 준비. 과연 박찬수에게 복수를 할 수 있을까? 아니면 또 땡칠에 대해서 케이오가 될까? 아, 이거 찍는 거 재밌네. 고고고 끝납니다. 결국엔 끝나. 아무리 힘들어도 결국엔 끝나게 돼 있어요. 저 난타전, 난타전, 난타전. 얼굴 body, 얼굴 body 섞어야지. 얼굴 때리고 body 때리고 얼굴 body body 때리고. 아이고 민우야. 카메라 들이댄다고 열심히 하는 척하네. 세린아 꽝꽝 누면 안 돼. 야, 그 아랫집에서 올라와. 아, 이제 이제 한 바퀴도 안 남았어. 아, 아, 아. 지호야, 왜 놀고 있냐? 민우 열심히 하고 있나?
MMA 파이터들의 서킷 트레이닝입니다. 다양한 운동들로 근지구력과 심폐지구력을 키우고 있습니다. 보통 이렇게 시합이 한 달 정도 남으면은 어, 중량, 고중량 웨이트 트레이닝도 계속하지만 어, 그런 어, 근력을 키웠다면은 시합 전에는 이렇게 근지구력 훈련을 더 많이 하는 편입니다. 아, 세렬이 몸 좋구만. 야, 몸만 보면은 세렬이가 시합 나간 줄 알겠어. 이따가 끝나고 나서 둘이 몸 비교, 너 이제 웃통 뻐가 한번 찍어야겠다. 형님, 얼, 얼굴 body, 얼굴 body 섞어야죠. 얼굴도 때리고 body도 때리고. 저기요. 두 번 남았다, 두 번. 라스트 두 번. 자, 화이팅! 어! 지호야, 다리 펴. 카메라 들이댔으니까 열심히 해라. 아, 그렇지. 마지막, 마지막. 화이팅! 마지막 이십 초 불꽃 난타전. 어! 싸울 때 카메라 보지 말고 임마. 아, 진짜 관종 새끼 이거. 어, 고생하셨습니다.